예술시장 진입을 위한 역량 강화 프로그램 2024 청년예술가 역량 강화 교육 기·성악 부문 참여자 모집 5월 29일 수 청년예술가 역량 강화 교육 기·성악 부문 참여자 접수 시작 7월 8일 월 부터 5주간 매주 월화 전통공연 창작마루에서 10회차 교육 진행기 성악 부문에 특화한 이론 및 실습 멘토링 등 역량 강화 프로그램 운영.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뉴스 신정훈 사무국 인턴기자 전통공연예술진흥재단 이사장 김삼진 은 청년 예술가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2024 청년예술가 역량 강화 교육 기·성악 부문 참가자를 5월 29일부터 6월 30일까지 모집한다. 2024 청년예술가 역량 강화 교육 기·성악 부문은 전통공연예술기 성악 분야 청년 예술가들을 대상으로 타 장르와의 협업을 통한 음원시장 진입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마련된 교육 프로그램이다. 이번 교육은 전통 공연예술기 성악 분야의 청년 예술가에게 이론 및 멘토링 기술 실습 등으로 구성된 역량 강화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한다. 신청 대상은 미디 실용음악 재즈 녹음 등의 관련 예술시장 진입을 위해 역량을 키우고 싶은 만 19세 이상 만 39세 이하의 전통예술 청년 예술가며 선착순으로 20명을 모집한다. 교육은 7월 8일부터 5주간 매주 월요일 화요일 전통공연 창작마루에서 진행된다. 교육 내용은 화성학 밴드 앙상블 레코딩 실습 등 총 10개 주제로 구성됐다. 특히 이번 교육에서는 영상 콘티 제작 기획서 작성과 악보 사보 작성 프로그램을 활용한 실습 중심 교육을 마련해 전문성을 강화한다. 교육비는 전액 무료며 5주차 과정을 전부 수강한 교육생에게는 수료증을 수여한다. 김삼진 전통공연예술진흥재단 이사장은 전통예술기, 성악 분야에 특화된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열정을 가진 청년 예술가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한다고 말했다. 2024 청년예술가 역량 강화 교육 기·성악 부문 모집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전통공연예술진흥재단 누리집 www.kopa.org에서 확인할 수 있다. 전통공연예술진흥재단은 전통예술의 진흥과 문화향유 기회 확대를 통한 국민의 문화 품격 향상을 목적으로 설립됐다. 2007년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재단 설립 허가를 받아 국악문화재단으로 출발했으며 2009년 재단 명칭을 전통공연예술진흥재단으로 바꿨다.
전통예술의 보급 및 저변 확대, 고품격 전통문화 콘텐츠 개발 및 전통예술의 대중화, 신진 인력 양성, 해외 교류 활동 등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다. 웹사이트 http www.kopa.org.